네, 기분이 처질 때 듣는 가이드 명상. 편안한 자세를 취하세요. 준비됐을 때 눈을 감으세요. 외부로부터 관심을 끄고 숨 쉬는 것을 인식해 봅니다. 세 번의 심호흡을 합니다. 이제 편안히 숨을 쉽니다. 코로 들어오는 공기에 집중합니다. 숨을 들이쉴 때 차가운 공기의 느낌을 느껴보고 내쉴 때 따뜻한 공기의 느낌을 느껴보세요. 당신의 몸 주변에 집중합니다. 얼굴과 가슴 주위의 느낌을 느껴보세요. 발과 다리 주변의 공간을 느껴보세요. 머리 주변의 공간을 느껴보세요. 등 너머의 공간을 느껴보세요. 당신 몸을 넘어선 공간의 느낌을 느껴보세요. 당신 몸 주변의 공간이 당신의 소울입니다. 이곳이 당신의 의식입니다. 이곳은 자유롭게 당신의 몸 주변을 움직입니다. 당신을 둘러싼 에너지는 당신이 내보내고 받아들이는 자기장입니다. 기분이 어떤지 느껴보세요. 이제 당신이 누구인지에 관심을 기울여 봅시다. 기억, 믿음, 생각이 그곳에서 움직입니다. 마치 태양 주위를 도는 지구처럼 당신의 주변에 있는 낮은 에너지와 문제들을 없애게 됩니다. 이제 당신이 마술 지우개를 가진다고 상상합시다. 그리고 당신은 당신 주변에 구름 낀 것처럼 뿌연 것들을 없애 지웁니다. 당신 주변의 생각들이 맴돕니다. 그것을 지웁니다.
이것들은 흐릿하고 구름 낀 듯하며 저주파입니다. 당신은 이것을 지울 수 있습니다. 멈춰 갇힌 느낌을 지웁니다. 당신 다리와 발 주변에서 느껴지는 막힌 느낌을 지웁니다. 불편함을 지우세요. 흐릿한 불빛을 지우세요. 당신은 모든 것을 다 이해할 필요는 없고 특정한 생각에 빠질 필요도 없습니다. 직관을 믿고 당신 주위가 가벼운 색으로 가득 찬 것을 보세요. 당신 주변이 가볍고 밝은 색으로 가득한 것을 보세요. 그리고 문질러 지우세요. 낮은 에너지를 지워서 생긴 공간이 반짝이고 빛나는 에너지로 가득 차게 됩니다.
가슴과 배를 이완시킵니다. 등을 이완시킵니다. 이완이 다리 쪽으로 흐름을 느낍니다. 긴장이 몸 바깥으로 다 가고 사라집니다. 이완의 흐름이 발과 발가락에서 느껴집니다. 눈과 눈 사이의 공간을 느껴보세요. 여러분의 집중력이 이 공간에 모입니다. 이 공간에 집중해보세요. 이제 부드럽게 당신의 관심을 돌려 당신의 눈썹과 눈썹 사이 미간을 외부에서 보세요. 관찰자가 돼보세요. 당신의 영혼과 스피릿으로부터 집중하는 자신을 지켜봅니다.